네. 아, 그럼 저런 데 있네. 그래도 다 임대네 여기도. 주세요, 주세요.
일한 지 얼마 됐지? 꽤 오래되지 않았나 이제?
나 십 년 넘었어. 오, 어마어마하다. 내가 샐러드 먹자 했잖아요. 네, 상원씨. 상원씨? 샐러드 먹자 했잖아요.
까먹고 있었어.
어, 다 동영상이라는 거.
저는 사진 찍으려고 있는 거라서 넓게 보시오.
이거 왜? 못하겠어. <laughs> 이런 거 아까 못하겠어.
우와, 우와 이쁘다.
감사해, 감사해, 감사해.
너무 예쁘다. 아, 러쉬도 있어.
우와.
아니 이거 귀여워.
그러니까. 오, 커. <laughs> 어, 판다만 큰 거 주는 줄 알았는데. 오, 해피 크리에이터.
다들 은밀하게 하나씩 켜놓고 있어 여기. 뭐 쓰고 있어? 어, 나도 개웃겨. 아, 혹시 선지?
나보고 버스에서 갑자기 진짜 반가운 표정. 선지야?
판다님 박수.
자, 일 번 문제. 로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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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마!
뷰티풀! 이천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.
와. 저 세 살이었어요.
네.
오늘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좋아요,
안녕.
에이치알 코코코 레드코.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. 어머 어머 어머, 애기가 너무 다 헐벗고 있다. 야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아우 야.
귀엽잖아요.
<laughs> 어, 광기 있어 보여.
귀엽잖아요.
어, 무서워.
귀엽다고 말해.
어머.
이 집.
우리 저 슬리퍼지 옆으로 조금 할까요?
아, 영상이구나.
어, 되게 예쁘게 나오지?
응.
아니 뭔
음, 화이팅!
파이팅!
다 한 것 같아.
어.
맞아. 근데 뭐든 이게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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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을 쳐줘야지 라인이 좀 살아서.
그리고 그거 그거 이거 이거 있죠, 이거 이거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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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이거 진짜 힘들더라고.
그래서 제가 옛날에 한참 운동할 때 보면 등, 등이랑 등 할 때가 제일
근데 진짜 레알 내 엔젤님한테
우와, 우와, 어.
약간 나랑 아까 리액션이 다른데? 아까 나한테는 우와
어.
손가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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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가락.
아!
랜딩 올라가도 돼요, 저?
아니. 끝나간다. 네.
노매드랜드는 뭐 안녕이라는 인사보다.
그 장갑을 뼈 있는 고기 드실 때 편하게 집으실 수 있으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고기는 요게 소 가슴 쪽에 차돌 양지 부위입니다.
어.
요게 열네 시간 정도 참나무로 훈연 오래 해서 나오는 고기고요. 이쪽이 돼지 어깨 쪽에 목전지살 찢어놓은 고기, pulled pork 열두 시간, 열네 시간 훈연해서 요 두 가지 먼저 드시면 되는데요. 빵에 야채, 콩, 소스 넣어서 싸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
아, 네.
삼겹살, 소갈비, 돼지갈비.
네.
그래서 맛 보시고 나서 드시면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나한테 연락이 온 거잖아요. 그러나 몰라.
이거 뭐 또 쉬는 날인데
그래도
힘내시라고.